우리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생명을 유업으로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는요, 언약의 여정을 가는 영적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입니다. 그런데 언약의 여정은요, 누가 다른 사람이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우리 개개인들이요, 그 여정을 걸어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뭡니까? 결코 혼자 걷는 길이 아니거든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언약의 여정을 가면서 하나님의 자녀에게도 갈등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갈등은 누구에게나 다 있거든요. 누구에게 있는데 그 갈등 자체를 불신앙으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모든 갈등들을요, 영적으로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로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내게 있는 갈등을 어떻게 처리하고 극복하냐에 따라 가지고 영적으로 성장하기도 하고 반대로 영적 침체에 빠지기도 합니다. 여러 갈등 중에 영적 갈등을 넘어서지 못하면요, 모든 게 멈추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갈등을 극복하면요, 하나님의 살아있는 영적인 역사는 계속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말씀 따라 절대 언약의 여정을 걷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도 이런 영적 갈등이 계속해서 연이어 나타납니다. 13장부터 15장까지 아브라함이 언약의 여정길에서 맞닥뜨린 갈등들의 모습이지요. 자, 첫 번째는요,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사이에서 갈등들이 일어났습니다. 조카 롯에게는요, 아버지 같은 삼촌이 아브라함이거든요. 아브라함에게는요, 아들 같은 조카가 롯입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날 때, 한마디로 고향을 떠날 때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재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재물 때문에 종들 사이에 갈등이 생기고 주인들끼리도 갈등이 생겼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갈등 앞에서 아브라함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였습니까? 양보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한 자기 권리를 다 양보를 해버렸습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삼촌의 권위로 얼마든지 조카에게 네가 양보해라 명령할 수 있지요. 그런데 8절 9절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자, 여기에서 롯과 아브라함은 정반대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 두 사람의 상반된 선택은요, 이 사람들의 영적 선택의 실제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로 두 사람의 미래는 영원히 갈라지게 됐습니다. 자, 먼저 롯의 선택 기준은요, 너무나 분명합니다. 눈에 보이는 육신적인 것들. 그렇죠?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했죠. 그 땅과 거기 사는 사람의 영적인 상태에는요, 아무런 관심이 없었어요. 창세기 13장 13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그랬어요. 그런데 롯에 보기에는요, 이 소돔 땅이 하나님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 그랬습니다. 소돔의 이 풍요로운 것만 보였거든요. 그렇게 롯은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하고 자기가 결정해가지고 소돔 땅으로 옮겨갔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요, 롯과 달랐습니다. 아브라함은 롯처럼 자기가 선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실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기다렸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고 있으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틀림없이 말씀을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 3절 언약을 다시 상기시키시는 하나님의 언약 재확인이었습니다. 14절에 보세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그랬습니다. 자기가 선택해서 간 롯과는 달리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보라 할 때까지 기다린 겁니다. 여기에서 갈등을 극복하고 축복을 바꾸는 첫걸음을 우리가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먼저 선택하지 않고 설치지 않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기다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온 것입니다. 롯은 자기가 선택을 했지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렸다 그 말이죠. 롯은 자기 눈에 보이는 것 선택했습니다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택을 했습니다. 롯은 세상을 선택했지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제단을 선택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언약을 확인시켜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처음에 붙잡았던 세 가지 언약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 세 가지 언약이 뭡니까? 자기와 후손에게 메시아 오실 다른 땅을 주시고 그 이름을 창대케 해서 큰 민족을 이루시고 세계 열방이 아브라함으로 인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라는 언약을 믿음으로 붙잡고 누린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 다음에 한 일이 뭐였습니까? 18절에 보세요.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숲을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디를 가든지 간에 가장 먼저 한 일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언약의 여정을 걷는 아브라함의 최우선 순위가 삶의 중심축이 우리 하나님께 제단 쌓는 예배였습니다. 언약의 여정을 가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예배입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말씀 따라 선택을 하고 자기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함으로 해서 가장 괴롭고 힘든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사이에서 일어난 갈등을 축복의 기회로 바꾸었습니다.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갈등은 집안에서 일어나지 않습니까? 사람 사이에서도 일어나거든요. 가족 간의 갈등이 있습니다. 그 갈등의 순간에 우리가 무엇으로 이기며 바꾸겠습니까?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기도의 삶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면서, 그렇죠? 하나님께 제단 쌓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내 모든 걸 가지고 제물로 나를 대신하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복음 가지고 예배 회복할 때 갈등은 축복으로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언제나 모든 성도가 갈등을 겪습니다. 모든 성도가 갈등을 겪는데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릴 때에 하나님은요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을 때에 모든 갈등이 축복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요 이 예배를 진짜 제대로 성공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갈등은요 상대가 너무나 분명합니다. 도저히 같이 할 수 없는 상대이기 때문에 갈등한 것도 사실 없어요. 그런데 그게 갈등이 되어 나타나거든요. 아브라함의 갈등은요 자기와 상관없이 일어났잖아요. 국제 분쟁이 벌어졌습니다. 그렇죠? 가나안 연합군이 쳐들어왔습니다. 쳐들어와가지고 재산을 뺏어가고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롯과 그 가족들이 잡혀가는 겁니다. 가나안 연합군이 소돔 연합군을 공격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소돔성에 살고 있던 롯과 그 가족들이 잡혀가는 겁니다. 우리가 잘 그저 깨달아야 될 게 뭡니까? 세상을 택한 롯에게는요, 이런 재앙들이 계속 터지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선택하는 그것들을 선택할 때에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얼마든지 재앙과 저주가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백성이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롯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맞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살면서 선택은요, 세상 기준으로 자기 그저 육체적인 선택 기준으로 따라가지고 선택을 했잖아요. 그랬더니 계속해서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소돔성이 전쟁에 휘말리니까 그 소돔성에 사는 롯에게도 똑같은 일이 저주와 재앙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소식을 듣고 아브라함은요, 집에서 기른 가병 318명을 데리고 추격해가지고 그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이기니까 빼앗겼던 포로도 되찾아오고 빼앗겼던 모든 재물도 다 되찾아옵니다. 그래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서 돌아오는데 아브라함 앞에 두 명의 왕이 나타났습니다. 한 명의 왕은 누굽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이름 불려지는 멜기세덱 살렘 왕입니다. 또 한 왕은 뭡니까? 가나안 연합국과의 전쟁에서 패한 소돔 왕입니다. 그런데 두 왕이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에게 갈등 요소를 안겨다 줍니다. 살렘 왕은요, 아브라함을 이렇게 축복합니다. 19절에서 20절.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런데 소돔 왕은요, 자기를 패배시킨 가나안 연합국의 왕을 물리치고 빼앗긴 모든 걸 되찾아오는 아브라함을 축복하기는커녕 사람은 내게 보내고 재물은 네가 가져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지금요, 멜기세덱이 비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거냐, 아니면 소돔 왕이 제안하는 재물을 가질 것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갈등 상황을 만났습니다. 자, 이때 아브라함은 단호하게 소돔 왕의 제안을 거절하고 멜기세덱이 비는 축복을 받아들입니다. 멜기세덱의 축복을 받은 이 아브라함은요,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죠. 소돔 왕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손을 들어 맹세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23절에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사실은요, 소돔왕이 패했는데 대신 전쟁에 나가가지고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했으면요, 아브라함이 취한 모든 전리품들은요, 아브라함이 다 챙겨도 누구도 말 못합니다. 그런데 지금 소돔왕은요, 생색을 내잖아요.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건은 다 네가 가져라. 꼭 자기가 하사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의 축복을 선택했습니다. 오히려 세상 소돔왕의 재물은요, 실 한 올이나 노끈 하나도 안 가지겠다고 단호히 거절하죠. 그만큼 지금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금은 내 손에 잡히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는 축복을 비는 기도를 확실하게 믿은 겁니다. 여러분, 오늘 창세기에 나타난 이 멜기세덱은 누구를 예표합니까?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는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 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바쳤던 이 십일조에 대해서도 언급을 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도저히 같이 할 수 없는 상대임에도 불구하고 이거냐 저거냐 그러면서 망설이며 갈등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면 세상의 요구냐, 교회냐 세상이냐, 예배가 먼저인가 친구 모임이 먼저인가, 이런 갈등들이 참 많죠. 복음 가진 신앙인에게도 이것 가지고 지금도 많은 사람이 갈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런 구체적인 갈등 앞에서 너무나 단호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절대 세상 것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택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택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미래를 선택하고 세상 것을 오히려 버렸습니다. 우리가 갈등 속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이 원하는 걸 택하고 세상 것과 내 육신적인 걸 버릴 때에 영적으로 눈에 보이는 성장들이 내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택하고 세상의 제안을 거절하는 세상과 단절한 믿음의 선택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자, 세 번째 갈등이 뭡니까? 내 안에 숨어있는 내면의 갈등입니다. 내면 깊숙한 곳에 숨어있거든요. 감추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15장 2절 3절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브라함이 지금 두려워할 만한 상황에 지금 빠져 있단 말입니다. 그렇죠? 소돔 연합군은요, 가나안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패했어요. 그런데 자기는요, 그 가나안 연합군과의 싸움에서 318명의 가병을 데리고 가서 전쟁에서 이겼거든요. 이번 전쟁에서는 이겼는데 혹시나 저들이 또 군대를 또 정비해가지고 공격해 오면 어떡할까? 그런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또 하나의 두려움과 아쉬움이 또 있습니다. 막상 큰 소돔 왕 앞에서는요, 당신이 주는 건 아무것도 내가 가지지 않겠다 그랬는데, 사람은요, 물질에 대한 욕심은 누구에게나 다 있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걸 포기했단 말입니다. 약간의 아쉬움이 남아있을 수 있겠죠. 그런 아쉬움 가지고, 그런 두려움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대적들이 다시 공격해 온다 할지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 왜? 내가 네 방패가 되지 않냐. 소돔왕이 주려고 하는 그 재물을 하나도 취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아쉬운 생각할 것도 없다. 왜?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기왕 말 나왔으니까 아브라함이 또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기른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뭔가의 갈등이 지금 도사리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나이까? 하나님께서 약간 그저 12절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입니다. 엘리에셀은 다니엘의 가장 충직한 이 종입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셨잖아요. 네 씨로 하늘의 별과 같게 하겠다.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겠다. 그랬는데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에게는요, 아들이 없어요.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기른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하나님이 약속한 씨를 안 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자식이 없습니다. 나는 나이도 이제 많았고, 그러니까 내 상속자는 이 내 몸종, 내 종, 이 엘리에셀로 삼겠습니다. 아브라함의 깊은 내면 속에 담긴 어떤 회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를 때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 이름을 창대케 하여 천하 열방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게 하겠다고 그랬는데, 아니 내게 무슨 큰 민족 그것까지 바라지도 않습니다. 아들 하나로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내 형편이 어떻습니까? 아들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종이라도 내 상속자가 돼가지고 집안을 일으키는 것이 더 합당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자기 속내를 드러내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나온 사람입니다. 그 아브라함에게도 그 내면 깊은 곳에는요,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그 약속에 대해서 어떤 회의가 든 겁니다. 이것이 바로 16장에서 17장에 숨겨진 갈등이 다른 모습으로 표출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러 종류의 갈등들이 있겠습니다만은요, 가장 경계해야 될 갈등이 뭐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속에 깊이 숨겨진 내면의 갈등입니다. 인간과의 갈등, 문제와의 갈등, 그런 것들은요, 극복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기 내면의 갈등은요, 이거 넘어서는 게 쉽지 않거든요. 나도 모르는 내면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정체를 숨긴 이 불신앙에서 나오는 갈등이 가장 사실은 무서운 거예요. 자, 이 갈등에 맞닥뜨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있는 이 아브라함을 향해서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언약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우리의 갈등과 불신앙에도 포기하지 않는 우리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15장 4절 5절 뭐라고 말씀합니까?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을 데리고 밖으로 나와가지고 하늘의 별을 쳐다보라 그러면서 지금 실제로 시청과 교육을 시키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그러면서 이름을 바꾸어 주십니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 반복해서 확인시켜 주시는 이 하나님의 약속이 믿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항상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뒤따라가면서 이 하나님의 역사를 못 보면요, 자꾸만 불신앙에 빠지거든요. 앞서가면서 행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미리 보면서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15장 6절에 보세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의 내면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갈등들을 하나님은 계속 찾아오셔서 증거를 보여주시고 이름을 바꿔주시면서까지 미리 선언한 것을 미리 응답으로 붙잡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는 그리 안 해도 교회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요, 항상 우리보다 앞서가면서 미리 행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미리 응답을 받고 미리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약의 여정을 가면서 이런저런 갈등에 부닥칩니다. 갈등이 전혀 없을 수가 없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이런저런 갈등 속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거든요. 갈등 자체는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갈등 자체를 불신앙으로 생각해가지고 사단에게 절대 속으면 안 되죠. 갈등하는 자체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미리 주실 것을 바라보는 기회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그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회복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갈등들을 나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성경에 이미 주신 증거를 언약으로 붙잡아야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하나님, 이 둘 사이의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축복을 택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숨어있는 내면의 갈등을 우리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리고 그 갈등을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려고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하는 겁니다. 예배 때마다 우리는 말씀들을 들으면서 내 속에 숨어있는 나도 모르는 갈등들의 요소, 모든 흑암 세력들이 조용하게 꺾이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느 날 우리 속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기쁨이 넘치고 우리 입술로는 찬양이 고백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임하는 귀한 역사가 우리의 삶에, 우리가 갈등을 넘어서서 갈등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한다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증거가 반드시 우리 삶에 회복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증거를 가지고 우리는요, 칠곡과 대구를 살리고 237과 5천 종족 후대 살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승리하는 전도자로 온전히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갈등 속에서 하나님 인도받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다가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모든 갈등들을 축복으로 바꾸는 그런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저런 갈등 속에서 주신 말씀의 증거를 붙잡게 해 주옵소서. 예배 축복 속에서 하나님 말씀의 응답을 기다리게 하옵소서. 어떤 갈등 속에서도 속지 말고 내 멋대로 세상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축복을 선택하는 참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배와 말씀 속에서 흑암이 꺾이게 하시고 틀림없는 하나님의 증거를 가지고 칠곡과 대구와 237과 5천 종족을 살리는 전도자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